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은 그동안 사석에서 정권 교체에 대한 우려를 꾸준히 표명했다고 합니다. 특히 이재명 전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대선 승리는 국가를 위해 막아야 한다는 신념을 갖고 있다는 전언인데요. 필요하면 대선에 나설 수도 있다는 걸로 해석되는데 오늘 한 언론의 불출마 보도에 대해서도 한 대행 측은 사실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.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은 윤상현 국민의힘 의원 등 친윤계의 출마 권유에 일단 선을 그었습니다. 자신은 대통령 출마를 생각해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다고 밝힌 겁니다. 그런데 정작 한 대행의 고민은 따로 있었습니다. 한 대행은 주변의 여러 차례 조기 대선에서 이재명 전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승리하는 상황에 대한 우려를 표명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특히 경제관료로 오십 년 이상 재직한 만큼 이 전 대표가 주도했던 일 인당 이십오만 원을 지급하는 민생지원금 등의 정책에 대해 포퓰리즘이라며 비판적인 의견을 내비쳤습니다. 포퓰리즘이야 말로 우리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암적 존재로 작동할 수 있다는 게 큰 이유라고 합니다. 또 미국과의 통상 협상이 시작된 상황에서 한미일 연대에 균열이 오는 상황에 대한 우려도 큰 것으로 전해집니다. 한 대행과 가까운 인사는 현재 출마 의사가 없지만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여론조사에서 이재명 전 대표에게 크게 뒤지는 상황이 계속되면 출마를 결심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고 전했습니다. 대선 불출마로 가닥을 잡았다는 보도에 대해서는 국민의힘 지도부와 한 대행 측 모두 사실이 아니라고 부인해 막판 출마 가능성은 여전히 열려있다는 분석입니다. 한덕수 대행의 선택만 남아있다고 보는 의견이 지배적인데요. 어떻든 이재명 민주당 전 대표가 당선되는 것을 막아야 하지 않겠습니까?